우리 옆에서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무엇을 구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집니다. 이제 한번 물어보세요. 무엇을 구하고 사십니까? 대답은 안 할 거예요, 분명히. 대답은 안 할 건데 그래도 한번 물어보는 거죠. 사람마다 무엇을 구하느냐에 따라서 그 삶의 방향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건강을 추구하는 사람은 삶의 모든 것이 다 건강에 맞춰져 있습니다. 일어나는 시간도 건강 때문에 그 시간에 일어나고, 잠드는 시간도 어쨌든 뭐라도 그 시간에 자려고 애쓰고, 운동하면서도 건강식품을 그거에 맞는 또 식품을 골라서 먹고, 또 에스엔에스에도 또 한번 뛰고 나서 오늘도 일만 보 달성 뭐 이렇게 해가지고 또 올리고, 어, 식탁 위에는 또 비타민과 건강보조식품들이 즐비하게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철저히 먹는 것과 안 먹는 것 선을 딱 그어놓고 그것을 지키고, 또 때로는 그 맛있는 것을 안 먹겠다고 하고, 또 그 맛없는 것을 먹겠다고 하고, 어, 참 대단해요. 왜? 건강이 목표니까 그것에 따라서 자기 삶을 완전히 컨트롤을 하는 것이죠. 또 부와 성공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모든 것이 다 돈, 저게 돈이 되는가 안 되는가, 저게 나한테 이익이 되는가 안 되는가에만 항상 생각하고 늘 돈, 승진, 성과급 이런 데만 맞춰져 있습니다. 일어나는 시간도 거기에 맞춰져 있고, 잠들어야 하는 시간도 거기에 맞춰져 있고, 내가 만나야 될 사람을 선택할 때도 이 사람이 나에게 돈이 되겠나 안 되겠나, 어, 또 그러다 보니까 잘 보여야 할 사람이 있고 대충 형식적으로 대, 대해야 되는 사람이 있고, 뭐 이렇게 인간관계가 또 나눠집니다. 성공하기 위해서 들어가야 할 사교 서클을 어떻게든 비집고 들어갑니다. 그 안에 있어야 뭔가 정보들도 받고 또 그 인맥을 통해서 뭔가 해보려고 말입니다. 고급 아파트와 외제차, 명품 시계를 손에 넣었지만 가장 많이 나누는 대화는 늘 그래서 어디 투자했어? 그 얼만데? 연봉은 얼마야? 늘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나는 거죠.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구하고 살고 있습니까? 지금 예배당에 나왔지만 그게 막 이렇게 <laughs> 가득 차 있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어, 무엇이 여러분의 머릿속을 가득 채우고 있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것을 궁극적으로 얻기 위해서 나는 하나님 앞에 지금 무엇을 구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솔로몬은 무엇을 구했을까요? 어, 아버지 다윗이 죽고 나서 솔로몬은 하나님이 정말 크게 높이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왕권을 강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빛나게 하셨어요. 그런데 그렇게 왕권을 부여받고 솔로몬이 처음으로 하나님 앞에 한 일이 뭐냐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 드린 거였습니다. 예배 드리는 거. 자기 혼자만의 예배가 아니라 이스라엘 온 회중들을 같이 불러다가 특히 지도자들, 천부장, 백부장, 모든 재판관들, 또 각 우두, 우두머리들을 다 불러서 같이 우리 예배 드리자. 왜? 나 혼자서는 이거 감당할 수가 없어. 하나님이 은혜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서 솔로몬은 하나님께 일천 번제를 드립니다. 일천 번제는 우리가 뭐 일천 번제 헌금 그래가지고 매일 뭐 이렇게 일천일 드린 그거 아니고요. 그거 아니고요. 어, 그렇다고 해서 일천 번제 헌금을 뭐라고 하는 것은 아니고, 일천 번제의 원래 뜻은 일천 마리를 한 번에 드리는 거예요. 일천 마리를 일천 번을 드리는 겁니다. 즉 그 한 제사 가운데 일천 마리의 소를 번제로 드리는 엄청난 제사였습니다. 이 번제라는 것은요, 살과 뼈의 이 각을 다 뜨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제사장들이 필요했겠어요. 엄청난 제사인 거죠. 엄청난 제사예요. 여러분, 일천 번제는 그렇게 많은 양의 어, 제물을 드려서 일천 번제가 아니고 그 숨겨진 뜻은 온전한 헌신이에요. 하나님께 다 드렸다, 다 드렸다. 할 수 있는 대로 정말 정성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 드렸다라는 거예요. 즉 나 자신뿐만 아니라 온 백성이, 온 지도자가 함께 나와서 하나님, 이 나라는 하나님이 주인이세요. 하나님, 이 백성은 하나님의 주인된 백성이에요. 하나님, 나의 왕권은 내가 아니고 주님이세요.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 우리의 참 지도자세요. 이 마음을 가지고 완전히 엎드려서 번제, 즉 자신을 다 태워드리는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한 예배, 온 뜻을 다한 예배였습니다. 하나님이 이 예배를 엄청 기쁘시게 받으셨어요. 온 정성과 뜻과 힘을 다해서 드리는 그 예배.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예배가 단순히 귀만 즐겁게 하고 듣고만 있는 예배가 아니라 이 듣는 순간에도 마음으로 간절히 주님을 찾고 주의 이름을 부르짖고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그 사랑이 오늘 내게 가득 채우시기를, 오늘 기도하셨던 장로님 기도처럼 우리 마음 가운데 빛이 가득 채워지기를, 간절히 주님을 찾으면서 듣는 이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단순히 찬송을 부를 때도 마찬가지로 그저 따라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 어, 저, 저 노래 같이 불러 같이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 한 가사 한 가사를 꾹꾹 내 마음으로 눌러가면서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담아서 부르는 찬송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온 정성을 다하는 거예요. 이 시간만큼은. 내가 한 주간 동안에는 여러 가지 바쁘고 힘들어서 그렇게 하지 못했지만 하나님 앞에 나온 이 시간만큼은 내 마음과 뜻과 정성을 온전히 주님 앞에 다 쏟아서 나를 태우는 번제를 드리듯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다 드리는 거예요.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너무나 기뻐하시는 거죠. 지난주 우리는 스바냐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다는 것을 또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그런데 그냥 존재 자체만으로 그가 너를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우리를 보고만 있어도 그냥 기쁨이 나와요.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아, 정말 사랑스럽다. 너는 어떻게 그렇게 해도 사랑스럽고 이렇게 해도 사랑스럽니? 이렇게 바라보는데 존재 자체만으로도 귀한데 그 귀한 존재가 나를 기쁘게 하겠다고 뭐를 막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제일 기뻐하는 것을 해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냥 녹아질 것 같아요. 녹아질 것 같아요. 하나님이 큰 감동을 받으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그날 밤에 바로 환상 가운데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야, 너 나한테 좀 구해. 얼른 구하라. 내가 뭘 해주면 좋겠니? 라고 묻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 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칠 절 시작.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시니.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정성을 다하는 예배자들을 찾으시고 정성을 다하는 예배 위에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어주십니다. 내 삶의 부분이 아니라 내 온 삶이 주님의 것이라고, 하나님 내 삶 그저 조금 주님이 도와주시면이 아니라 하나님 온전히 내 삶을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 온전히 통치해 주세요. 하나님 없으면 나 안 되겠어요 라고 고백하면서 예배에 나와서 말씀 한 구절, 또 기도 한마디에 아멘 아멘 하면서 또 찬송 한 구절 정말 꼭꼭 눌러가면서 내 마음을 담아서 전심으로 그렇게 찬송하는 그 사람, 하나님 내 사랑이, 내 삶이 온전히 주님의 통치로 다스려졌으면 좋겠고 또 주님의 사랑으로 온통 덮였으면 좋겠다고, 내 온 삶이 주님의 능력의 팔에 늘 붙들어 있었으면 좋겠다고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간절히 주님을 원하고 주님의 사랑을 구하고 주님의 긍휼하심을 구하는 그러한 예배자, 오늘 그런 몸부림이 있는 예배자들이 우리 강서교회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찬송 한 가사에 한 가사에 혼이 담겨 있어. 막 몸부림을 치면서 불러. 아니, 저게 뭐라고? 아니, 난 정말 진심이라서 그래. 진심이라서. 우리를 대신하여 드리는 기도자가 기도를 할 때 저분의 기도지 내 기도가 아니가 아니라 대표 기도잖아요. 대표하여. 하나님 맞아요. 하나님 나도 아멘이에요. 아멘, 아멘. 한 구절 한 구절 한 구절 마음으로 혼을 담아서 아멘으로 화답합니다. 단 위에서 선포되는 말씀 한마디 한마디에 주님의 음성을 드러내고자 성령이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오늘 주일 이렇게 나와서 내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하시는지를 듣고 싶어서 귀를 들, 귀를 열어서 하나님의 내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드러내려고 온 신경과 정성을 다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는 예배자. 여러분, 오늘 그 예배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니까, 그런 예배자를. 정성을 다하는 예배, 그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 얼마나 기쁘고 감동이 되실까요? 여러분 여기 와서 찬송 한마디라도 그냥 하지 않고 마음을 다하고, 또 기도할 때마다 아멘하고, 말씀 들을 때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내가 듣고 풍성해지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도 감동이 되지만 우리도 이 시간이 너무나 너무나 기다려지고 이 시간이 이 시간이 너무나 내게 풍성한 은혜를 주고 나를 살게 하고 힘이 되는 시간이 되는 얼마나 좋은 시간이 됩니까? 여러분, 그러한 마음으로 예배 드릴 때 이 예배 시간에 얼마나 풍성한 것들을 누리면서 가 돌아가게 되는지 모릅니다. 내가 하나님께 온 신경을 다 쓸수록, 내가 하나님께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내 안에 빛 되신 주님이 찾아오셔서 내 삶을 온전히 다 채우실수록 내 안에 있던 모든 어두움들, 내 마음의 두려움과 의심과 자책감과 여러 가지 힘들었던 것들이 다, 고단함들이 다 사라져가는 거예요. 나는 빛을 원해서 빛만 받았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어둠이 다 사라져가고 내가 자유함을 누리고 있는 거예요. 오늘 그런 자유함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 안에서 누리는 하나님의 나라, 우리 강서교회 성도들이 저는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이 예배 가운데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이 예배 가운데서 그 놀라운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고, 이 예배당을 떠날 때에 정말 빛을 마음에 품고 가벼운 발걸음으로 나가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그렇게 감동을 하시니까 솔로몬이 뭘 원하지도 않았던 것 같은데 그날 밤 하나님이 먼저 나타나셔서, 야, 네가 내 뭐 좀 해줘야 되겠다. 너 뭐 구해. 다 해줄게. 별이라도 따줄게. 뭐, 뭐 얘기해. 뭐 이런 창조주 하나님이시니까. 어, 솔로몬이 근데 뭐라고 대답합니까? 팔 절과 십 절, 팔 절에서 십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하나님께 말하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하니. 아멘. 여러분, 솔로몬이 무엇을 구했습니까? 세상 모든 것을 다 해주실 수 있는 분에게 오, 기회다 하고 부와 명예를 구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 자신을 위한 어떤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맡겨진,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이 백성을 올바르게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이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많은 스토리들을 다 이해할 수 있는 충분한 지식을, 통찰력을 달라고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솔로몬이 지혜와 지식을 구했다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우리도 지혜와 지식을 구해야 된다가 아니라 솔로몬은 하나님으로부터 얻은 바로 그것을 통해서 자신의 일과 자신의 사역과 자신의 역할이 온전히 하나님께 쓰임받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어쩌면 솔로몬이 지혜와 지식을 달라고 하는 것이 갑자기 생각나서 지혜와 지식이요 이렇게 하지 않고, 아마도 우리가 개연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저 상상력을 발휘해보면 틀림없이 일천 번제를 그냥 천 마리 드려야지 <laughs> 그러고 드린 게 아니라 한 마리를 드릴 때마다 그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그리고 그 마음에는 하나님, 내 힘으로는 도저히 이 백성들 감당 안 돼요. 감당 안 돼요. 이 수많은 사람들 내가 어떻게 감당해요? 아니, 내가 뭐를 알고 이거는 맞다 그러고 이거는 틀렸다 그러고 하루에도 수십 번 저에게 와서 이건 어떻게 할까요? 라고 묻는데 어떤 게 좋은지 어떤 게 나쁜지를 어떻게 알고 내가 판단해서 얘기를 해줄 수 있어요? 사람을 볼 줄도 모르고 상황을 파악할 줄도 모르니 하나님 제게 지혜를 주세요. 한 마리를 드리고 두 마리를 드리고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저에게 능력을 주세요. 간절히 기도하면서 이 일천 번째 정성스러운 예배를 드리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 주님이 너에게 무엇을 주랴 라고 했을 때 솔로몬은 고민 일도 없이 바로 지혜와 지식을 주십시오. 제가 이 백성 앞에서 뭘 판단합니까? 하나님도 그가 이미 간절히 진심으로 구했던 것, 너 그거 말해 지금. 아마 기다렸을 것 같아요. 어, 다른 것 구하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것, 네가 나를 위해서 더 주의 일을 감당해 보겠다고, 내가 너에게 맡긴 그 일, 그거를 잘 감당해 보겠다고 지금 그걸 구하는 거, 나 너무 행복하다 지금.
솔로몬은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내게 주어진 일을 하나님의 뜻대로 감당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 내게는 부족하다고 여긴 그것을 구한 것입니다. 여러분, 진심은 통합니다. 특히 하나님께는 잘 통합니다. 항상 하나님 앞에 나와서 진심으로 아뢰고 진심으로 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그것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다가 덤으로 구하지도 않은 것들을 다 채워주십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네 전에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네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솔로몬의 기도를 통해서 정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리고 이 생애를 살아가면서 이 한 번뿐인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 구하면서 살아야 될 게 무엇을 구하면서 살아야 될지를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첫 번째, 솔로몬은 자기 유익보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 이 일이 이렇게 돼서 어떻게 돼야 하나님이 기뻐하실까를 구했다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정말 이 말씀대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의를 구한 솔로몬에게 그, 그가 구하지도 않은 것들을 하나님이 다 덤으로, 야, 이건 덤이다. 너 이거 뭐 이거 이거 얘기해서 난 주려고 그랬는데 너가 진짜 나를 위해서 내가 준 사명을 감당하겠다고 그렇게 구하니 내가 부와 명예와 뭐 이거 다, 다 줄게. 그리고 지금 부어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려면 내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어야 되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바뀌어야 합니다. 우선순위는 시간상의 우선순위가 아니라 정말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정말 나를 행복하게 하고 공동체를 행복하게 하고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것인지, 다른 사람을 이롭게 하는 것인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나의 성공만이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사람은 직장에서도 나의 커리어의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 이 직장을 통해서, 이 자리를 통해서, 이 위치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흘려보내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어떤 것, 나의 연약함을 뭐 도와달라든지 아니면 뭐 그게 재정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일 수 있겠죠. 부모라면 자녀를 위해서 단순히 성공을 위해서 그저 공부해라 하지 않고 하나님, 이 아이의 노력과 열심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는데 전혀 헛되지 않게 하옵소서. 교회의 직분자라면 하나님, 솔로몬처럼 솔로몬이 지혜와 지식을 구하여 그 공동체를 평안케 하려고 했던 것처럼 내가 이 교회의 직분자로서 교회를 평안케 하고 든든하게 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제가 이건 무엇을 하려고 합니다. 제 계획 위에 기름을 부어주세요. 복 내려주세요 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 주님의 계획 안에서 제 삶을 조금이라도 아름답고 가치 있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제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것을 위해서 내가 내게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 앞에 이제 구하기 시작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솔로몬은 다름이 아닌 지혜와 지식을 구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으로 새롭게 함으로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여러분, 이 시대는 정말 지혜와 지식이 필요한 시대고 분별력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분별력이. 어쩌면 다른 능력보다도 가장 필요한 능력이라면 분별하는 능력입니다. 이 정보가 맞나? 저 사람이 맞나? 이것이 맞나? 아닌가? 긴가? 아닌가? <laughs> 이거를 분별하는 능력이 가장 중요합니다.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그런지 알 수가 없고 다들 주관적으로 해석하고 다들 자기 입장이 있고 자기의 성향이 있기 때문에 그 어쩔 수 없는 편향에 따라서 어떤 것은 정의가 되기도 하고 어떤 것은 불의가 되기도 하는 세상입니다. 특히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같은 이런 매체들을 보면은 그리스도인들 너무나 많이 그런 것에 노출이 되어 있는데 정말 영적인 분별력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예수님도 시대가 너무 악하니 비둘기처럼 순결하고 뱀처럼 지혜로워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우리의 내면은 거룩하고 진실함으로 당당해지고 또한 우리의 외면은 지혜로움을 가지고 사람들과 상황들을 잘 분별해서 대처하고 잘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바로 그 지혜는 나도 그리고 저 사람도 공동체도 어, 다 아름답고 귀하게 세워지는 어떤 결과, 그런 말, 그런 헌신, 그런 인내, 바로 그것이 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지혜가 더 많이 아는 것, 똑똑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가진 지식과 경험이, 내가 가진 어떤 통찰력이, 나의 어떤 보는 예리함과 또한 내가 볼 수 있는 나만이 보여지는 어떤 것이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도구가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내가 봤고 나는 깨달았고 나는 보았어, 그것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생명의 구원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충분히 사용될 수 있을까? 그것을 통해서 결국 저 사람도 세워지고 나도 세워지고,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러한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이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참 분별력을 가지고 세상과 사람의 심중을 꿰뚫어보고 그 분별되어 파악된 지혜가 이제는 그 상처와 연약함을 정죄하고 도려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감싸주고 치유해주고 강건케 해주는 그러한 지혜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솔로몬은 이 백성을 다스리기 위하여 라는 명분으로 하나님께 구했습니다. 즉 자기의 위치를 사람들 사이에서 내 위치가 어디인가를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 아래, 하나님으로부터 내 위치를 이해를 했습니다. 즉 하나님이 내게 이 일을 하라고 허락된 자리, 사람에서 출발한다면 나는 제일 위에 있는 왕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봤을 때는 똑같은 사명 하나를 받은, 특별한 사명을 받은 한 사람일 뿐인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께서 있으라고 한 그 자리, 하나님이 부탁하신 그 자리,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자리, 그 자리로부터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자리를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끔 사용할 수 있을까를 기도하는 가운데 구할 것을 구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각자 맡겨진 자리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더욱 주님께 구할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구할 때 그것을 얻음으로 인해서 주님의 일을 더 능력 있게 감당할 수 있기를, 그 구한 것을 드디어 얻음으로, 그것이 뭐 건강이든지 어떤 재능, 재능이든지 무엇이라도 그것을 통해서 결국 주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이 십자가를 잘 붙들 수 있는 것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도 곧 겟세마네 동산에서 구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아버지여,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아멘. 여러분, 주의 길을 가는 것은 남들보다 좀 더 불편할 수 있습니다. 어, 조금 더 돌아가야 될 수도 있습니다. 주님의 나라를 구하며 사는 것은 남들보다 좀 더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좁은 문, 좁은 길이라고 이 좁은 문을 선택했을 때 이게 결코 좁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는 좁은 문이고 좁은 길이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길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고, 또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 넓은 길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무엇보다 각자 각자에게 가정에서 또 공동체 안에서 또 이 시대를 향하여서 주님이 내게 지게 하신 그 십자가를 잘 감당할 수 있기 위하여서, 하나님, 내가 이 사회를 위해서 이런 회사를 지금 이끌고 있는데 이 사회를 위해서 정말 뭔가 하고 싶어요. 하나님, 이 꿈을 주셨는데 중간에 뭔가가 있어요. 장애물들이. 하나님, 이거를 해결해 주세요. 그리고 제가 주님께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정에 이런 문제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된 아름다운 모습들을 봤어요. 하나님, 이것을 주세요. 그리고 우리 가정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아주세요. 그 구할 것 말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어떤 때는 그러면 네가 좀 더 헌신해라 할 수도 있겠죠. 그게 우리의 십자가가 될 수도 있고요. 여러분, 자기 힘으로 그 십자가를 져보려고 하는 사람은 금방 불평과 원망과 정죄와 상처로 나가 떨어집니다. 그러나 주님께 구한 힘으로 십자가를 짊어진 사람은, 주님의 응답으로 얻은 그 능력으로 십자가를 짊어진 사람은 온갖 풍파가 몰려온다 할지라도 내가 진 이 십자가는 평화를 이루는 십자가요, 내가 이 십자가는 사람을 살리는 십자가요, 내가 진 십자가는 공동체를 살리는 십자가임을 경험하며 힘든 순간마다 누구도 가려 하지 않는 곳에서, 누구도 잊지 않으려고 하는 그곳에서 십자가를 질 수 있나 물어보시는 그 주님 앞에서, 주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나아가는 십자가의 사람, 성령의 사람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구하며 살아야 할 것이 솔로몬의 기도를 통해서 명확해졌습니다. 첫 번째로 나의 유익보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을 구하는 것. 어떻게 하면 이 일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결말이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사람과 나와의 관계 가운데서 이런 문제가 생겼는데 이 일을 어떻게 지나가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나도 살고 저 사람도 살고 공동체도 사는 그런 결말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를 위한 지혜 말입니다. 그러한 어떤 것, 우리가 그것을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사람과 시대를 잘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지식을 구했습니다. 그 지혜와 지식은 머리 똑똑한 것이 아니고 남들보다 더 예리하게 쳐다보는 그런 관점의 전환이 아니라 사람들을 잘못된 흐름에 빠지지 않게 하고 그것을 먼저 본 사람이 오히려 그 지혜와 지식과 날카로움과 예리함을 가지고 오히려 사, 상처를 보듬어주고 그것들을 부드럽게 평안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 지혜 말입니다. 세 번째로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구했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자리, 하나님께서 붙들고 있으라고 주신 그 십자가를 잘 붙들기 위해서 가만 생각해 보니까 이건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었구나. 하나님, 하나님 힘을 주세요. 성령 충만함을 주세요. 하나님, 성령의 은혜를 더해 주세요. 날마다 이것을 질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어떻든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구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러하셨듯 내 뜻대로 마시고 오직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하는 그 기도를 통해서 주님께서 나에게 부탁하신 그 십자가 끝까지 내 힘이 아닌 주님이 내게 응답하여 주셔서 허락하신 그 힘과 능력으로 그것을 감당하면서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이루어가는 그런 성도들, 과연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솔로몬처럼 우리가 이것을 구하려고 한다면 진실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음이 필요해요. 그냥 이것이 내가 그렇게 해야지 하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성령께서 힘을 주셔야 돼요. 이거를 구할 것도 마찬가지로 무엇을 구할지도 성령께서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간절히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 마음을 부릴 듯 여러분 마음을 붙잡고 하게 하시는 그 기도가 있을 거예요. 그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하나님, 나 사실은 이거 구하긴 하지만 내가 내 힘으로 이거 구하는 것도 감당이 안 돼요. 그런데 하나님, 내가 믿음으로 구하겠습니다. 여러분, 구하는 것 자체가 응답이에요. 드디어 그 구한 것, 그 구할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미 구할 것이 응답이 되는 겁니다. 질문 자체가 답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좋은 질문, 하나님이 원하셨던 질문을 하고 구할 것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을 감동케 하셔서 구하게 하신 그 어떤 것, 정말 우리에게, 우리 저와 여러분에게 기대하는 그 구할 것이 있습니다. 그 구할 것을 오늘 여러분 마음 가운데 주신 것을 놓치지 말고 하나님, 내가 이 시간 그것을 구하겠습니다. 간절히 하나님 앞에 구하면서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고 그분의 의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